이 얘기를 하기까지 과연 아, 이 사람이 겪었던 삶이 어땠을지 백 퍼센트 느끼진 못하거든요. 근데 느껴져요. 반갑습니다. 연구명 부동산 연구소 황 소장입니다. 오늘은 이 책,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얘기를 했어요. 이거 저랑 전혀 관계가 없는 책인데요. 이제 보니까 너무너무 관계가 있네요. 제가 이 책에 뭐 참여하거나 그런 게 아닌데 어, 이 책을 소개하는 영상을 보고 이 책을 안 살 수가 없어서 바로 사서 보고 있어요. 총 자산이 사백오십조 원, 백팔십조 원을 기부했대요. 아, 그리고 이 사람은 뭐 빈민가 소년, 소년이었는데 석유왕이 되었고 록펠러 이야기인데, 제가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 책에 있는 내용을 제가 어떻게 읽고 있는지 같이 읽어볼 거예요. 내지는 제가 읽으면서 꽂혔던 것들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짚고 넘어갈 거예요. 왜냐하면 책이라는 거는 보는 사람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고 내지는 다르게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보는지 한번 어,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공감하고 너무너무 맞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진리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 일 등인 건 이미 역사적으로 증명이 된 사람이고 역사적으로 증명이 된 사람이 얘기하는 내용은 증명이 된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의 기준, 어떤 생각으로 살았는지 자기 아들에게 쓴 편지를 모아놓은 책인데, 저는 읽으면서 이 사람이 천팔백칠십 년도에 삼십 세가 됐대요. 지금 한, 너무 오래됐죠. 백 년이 훌쩍 넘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과거의 진리나 지금의 진리나 뭐 아무런 차이가 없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이런 생각으로 살았을 때 이런 결과를 이룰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물론 혹자는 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돈만 벌려고 어쩌고 저쩌고 뭐 돈에 어쩌고, 돈 얘기하는 채널이에요. 이 채널 자체가. 취미하는 채널 보면서 그것만 하다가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운영하는 이 채널은 돈 얘기를 하는 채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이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많이 접어놨어요. 아직 다 보진 않아서요. 한 반 정도 봤는데 반 정도 보면서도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좀 보고 출근하고 저녁에 들어가서 조금 보고 그 본 내용을 하루 종일 생각하고 어디에 대입해보고 이러면서 책 진도가 조금씩 나가는데 그 조금씩 나가면서도 너무 좋아요. 그러면서 부담도 돼요. 왜냐면 읽으면 내가 또 그걸 해야 되니까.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읽으면서 이 록펠러라는 분이 아들에게 쓴 이 내용을 정말 곱씹으면서 보고 있어요. 제가 처음 줄 친 내용은, 록펠러 씨, 당신이 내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당신이 이 일을 해야 한다고 믿는다면 함께 해봅시다. 당신이 위험을 받아들인다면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내용인데, 이 사람, 이 록펠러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같이 일했던 사람들, 뭐 신뢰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 너가 한다면 나 무조건 할게, 이런 내용이에요. 일에 있어서 그 정도의 신뢰를 받는다? 믿고 따른다? 그 사람과 함께 투자를 한다? 이런 강력한 신뢰를 얻는다는 거? 이런 큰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강력한 신뢰는 전 기본이라고 생각을 늘 하고 있었는데, 신뢰는 돈이고 신뢰를 받는 크기만큼 부자가 된다고 다른 책들에서도 봐왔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책에서도 딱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너무 반가워서 줄을 쳐놨어요. 그리고 아, 사람들과 힘을 합쳐라는 목차에 있는 내용인데요. 참 새로웠어요. 뭐냐면 안타깝게도 협력의 담긴 경우, 경이로운 가치를 이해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 협력이 뭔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정이나 사랑, 결혼과는 다르다. 협력의 목적은 애틋한 감정이 아니라 이익과 이점을 얻는 데 있대요. 너무 차갑죠. 차가운데 이게 사실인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협력해서 이기고 협력해서 뭔가 좋은 결과를 내고 그 저변에 이익과 이점을 얻는 게 기본이라는 거예요. 나는 동업자들과 친구가 되기를 마다, 마다하지 않는다. 사업으로 시작한 우정이 우정으로 시작한 사업보다 훨씬 낫다고 믿는데요. 이분이 그 당시에 구십 살까지인가 살았거든요. 그 기간 동안 했던 경험들로 인해서 내린 결론인 것 같아요. 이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위에 친해서 시작했던 사업이 끝까지 간 경우와 그리고 반대로 어, 사업적으로 만나서 일을 꾸준히 하는 경우, 음, 어떤 게 더 나은 경우가 되는지. 같이 일한 사람을 지, 지칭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먹고 자는 건 물론 모든 일에 함께하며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었다. 함께 생각하고 출근하고 퇴근하고 계획을 세우고 동기를 부여하고 결의를 다졌다. 그렇게 보낸 시간은 신혼여행처럼 행복한 추억으로 남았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형제처럼 가까이 지난다. 이 관계는 아무리 큰 돈을 줘도 팔지 않을 거다. 저는 이런 관계가 있다는 것만으로 이 록펠러라는 분이 엄청 복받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복도 본인이 찾아서 받은 거고 노력해서 받은 거고 그런 사람들을 알아봤기 때문에 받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동료를 얻었다면 너무너무 너무너무 행복한 나날일 것 같아요. 게임하는데 서로 합이 잘 맞는 게임 친구를 만났다? 그럼 얼마나 그 게임하는 동안 즐겁겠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일에서 인생에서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즐거웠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저도 이 부분을 읽으면서 웃음이 나더라고요. 우정은 돈으로 살 수 없다. 나는 절대 우정을 사고 팔지 않는다. 우정에는 진정한 지원이 필요하다. 헨리와 내가 후회 없는 협력, 협력과 영원한 우정을 나눈 이유는 우리가 이익을 추구하는 협업자였고 자기 개발에 철저했으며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진리를 실천했기 때문이래요. 서로 알아주고 서로 대접해줬고 그리고 서로 그 시간 동안 동기부여하고 성장하고 이런 사람이 옆에 같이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했을 것 같아요. 앞으로 그런 사람을 찾는다면 저도 이런 대우를 할 것 같고 지금도 그런 사람들은 전 이렇게 대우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또 뭔 내용이 있냐면 어떤 뭐 대단한 사람이 본인들을 이제 무시했던 내용이 있었고 그 사람이 뭔가 부탁을 할 정도로 성장하고 나서 본인들에게 이제 부탁하고 뭐 이렇게 된 상황인 거예요. 어, 거기에 나온 내용인데 존중하고 협력하려는 마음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내려서는 안 된다. 어떻게 하면 다른 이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보일지가 아니라 이익과 이해관계에서 유리할지 생각해야 한다. 어떤 동맹이든 영원할 수는 없다. 협력은 이익을 얻는 전술일 뿐이니 말이다. 환경이 바뀌면 전술도 바뀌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패배하고 만다. 현실은 가혹하니 더 강해져야 한다. 물론 한편으로는 좋은 사람이 되려고 애써야 한다. 어떻게 보면 앞뒤가 안 맞는 것 같으면서도 맞는 것 같으면서도 막 그런 문장이에요. 이걸 보면서 아, 일할 때 이익과 이해관계에서만 생각해야지, 냉정하게 어떻게 보면 이성적으로. 그게 아니라 내가 좋은 사람으로 보여지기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했을 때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일이 망쳐지거든요. 음, 사업을 어느 정도 하다가 돈을 어느 정도 벌고 있는 상황, 잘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고 느껴졌거든요. 저도 그런 판단을 하려고 했었던 적이 있고 그런 상황에서 고뇌했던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건 이렇게 하면 남들이 어떻게 볼까? 저렇게 볼까? 이렇게 볼까? 내가 지금까지 이미지가 어땠는데 저땠는데. 근데 그때도 사실 어, 이익과 이해관계 기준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남들의 이목을 기준으로 생각해버리면 그 일은 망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너무 너무 가슴에 새겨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 내용을. 아들한테 쓴 편지 내용이에요. 아들아, 인생의 본질은 투쟁과 경쟁이다. 이 싸움은 아주 흥미진진하지. 하지만 경쟁이 갈등으로 번지면 파괴와 고난으로 이어진다. 적절한 때 힘을 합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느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중심을 잡으면서 인생은 투쟁과 경쟁이지만 그쪽으로만 치우쳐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경쟁과 갈등으로 번지면 엉망진창되니까 기본적으로 투쟁과 경쟁이지만 협력도 하고 때로는 이익과 이거에 기반하지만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완전 어느 쪽으로 갈 수는 없다. 하지만 기, 그 근간에는 이익과 이해관계가 있으면서 좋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고 투쟁과 경쟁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쪽으로 너무 빠져버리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기까지 과연 아, 이 사람이 겪었던 삶이 어땠을지 백 퍼센트 느끼진 못하거든요. 근데 저도 살아온 시간이 있고 해온 사업의 기간이 있다 보니까 느껴져요. 뭐 때문에 이런 얘기를 했는지. 그리고 이번 챕터는 아, 모든 동기부여 책이나 모든 성공, 막 부자 뭐 이런 책에 절대 빠질 수 없는 내용이에요. 언제나 목적만을 따라라. 나는 목표론자다. 물론 다른 사람처럼 목표의 힘을 과장하지는 않지만 그 힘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잠재력을 끌어내는 원동력이고 만물을 지배하는 힘이며 우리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성공을 이루는 데 필요한 수단을 찾도록 영감을 준다. 명확하고 단호한 목표는 우리가 정한 방향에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도록 이끈다. 뭐가 맞다고 하지만 그게 백 퍼센트는 아니다. 좀 어, 어떻게 보면 줄타기 하는 내용이 좀 있는데 누군가가 오해하거나 한쪽으로 치우칠까 봐 걱정하면서 쓴 내용 같아요. 왜냐하면 아들이 보는 내용이니까. 그냥 무조건 이거야 해버리면 얘가 그거에 빠져서 아까 말한 인생은 투쟁과 경쟁인데 그걸 타고만 얘기해버리면 그쪽으로 빠져가지고 어, 엉뚱한 길로, 진짜 힘든 길로만 빠져 있을 수 있으니까 그쪽으로는 가면 안 된다. 이게 맞긴 하지만 이, 이렇게까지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운동은 해야 되지만 너무 운동에 빠져서 운동 중독이 되면 관절이 상하고 예를 들어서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저는 받아들이거든요. 목표의 힘을 과장하지는 않지만 그 힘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모든 동기부여 책, 부자 되는 책에 목표를 정해야 된다는 내용들이 다 있어요. 저도 그런 내용을 얘기할 때 목표를 정해야 된다는 거 늘 얘기했고 그렇게 저도 알고 있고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이거를 천팔백 년대에 얘기했대요. 그러면 지금이나 그때나 변화가 있, 있을까요? 이 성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목표를 세우는데 익숙하다. 동업자와 대화하는 목표, 회의를 여는 목표, 계획을 세우는 목표 등 매일 수많은 목표를 세운다. 눈물이 날 지경이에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목표를 세우는 게 안 좋다, 뭐 목표에 뭐 집중하면 어쩌고 저쩌고 뭐 폐해가 있다 어쩌고 저쩌고, 그 사람들처럼 되려면 그 사람들 말을 따르면 돼요. 저는 이 사람처럼 되고 싶어서 이 사람 말을 따를 거예요. 제가 본 동기부여 책이나 성공학이나 아니면 많은 대단한 사람들이 쓴 책을 보면 그 사람들은 성과를 만든 사람들이고 성과를 만든지 않은 사람들의 책과는 내용이 비슷한 듯 하지만 갈립니다. 실제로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책에 목표를 세우지 마세요, 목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지 마세요, 이런 헛소리는 없어요. 이백 년 안 됐지만 뭐 백팔십 년 이 정도 됐네요. 그 정도 시간이 지난 책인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목표를 정해야 된다는 거는 당연히 해야죠. 거기에 맞네 틀리네 같아붙어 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목표를 제대로 세우지 못하면 다른 사람 혹은 무의식에 따라 목표를 정하게 된다. 그러다 결국 상황을 통제하는 힘을 잃을 수도 있다. 말할 필요도 없죠. 목표를 솔직히 드러내면 쓸데없는 가정을 피할 수 있다. 직원에게 목표를 알려주지 않으면 직원들은 나름대로 모은 단서를 가지고 목표를 추측하는 데 괜한 시간을 쓴다. 정보는 쉽게 왜곡된다. 직원에게 쉽고 솔직하게 얘기해라. 목표가 발휘하는 힘은 대신할 수 없다. 목표란 리더가 보내는 성명서이자 용감하고 단호한 맹세다. 리더의 임무는 문제를 발견하는 일이다. 문제 해결 여부는 직원에게 달려있다. 직원들을 이끌어 임무를 완수하는 게 리더에게 주어진 최우선 과제다. 모든 사람에게 목표와 열정을 보여주면 원하는 대로 이룰 수 있다. 목표는 다이아몬드와 같아서 가치가 생기려면 진품이어야 한다. 진실하지 않은 목표를 내세우는 건 나쁜 일이다. 목표가 발휘하는 힘을 마구 쓰면 믿음을 잃게 마련이다. 아들아, 지옥으로 가는 길은 예쁘게 포장돼 있다. 완벽하게 준비되지 않으면 지옥으로 떨어지고 만다. 이, 이, 이거를 진짜 천팔백 년대에 이런 내용을 썼대요. 방금 그 내용은 천구백이 년 오월 십일일에 아들한테 쓴 내용이에요. 천구백삼 년 십이월 사일에 쓴 내용이 또 있습니다. 이거 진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십만 퍼센트 진짜 공감합니다. 내가 사람을 뽑는 기준은, 이 사람이 사람을 뽑는 기준은 문제를 더 잘 처리할 사람을 찾는다고 하지 않아요. 뭐냐, 뭐라고 하냐면 내가 사람을 뽑는 기준은 문제를 더 잘 처리할 방법을 찾을 사람에게 중요한 일을 맡긴다라고 해요. 방법을 찾는 사람, 그 방법을 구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일을 맡긴다는 거예요. 알고 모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방법을 찾는다. 이 사람이 면접 본 얘기를 하는데, 로저 씨, 정부가 삼십 년 안에 모든 교도소, 교도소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어봤어요. 이 말을 듣고 혼란스러워하며 자기가 잘못 들은 게 아닌지 고민했다. 잠시 시간이 흐른 뒤 록펠러 회장님, 살인범이나 강도를 풀어주자는 말씀인가요? 그럼 평화가 깨지겠죠. 어쨌든 교도소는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나는 그의 머리를 쥐어박고 싶었지만 다시 물었다. 로저 씨, 당신은 교도소를 없앨 수 없는 이유만 말했습니다. 이제 교도소가 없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교도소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당사자는 또 교도소가 없는 미래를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교도소를 어떻게 없앨지도 모르겠고요.
이것이 바로 로저라는 사람이 일하는 방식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잘할 방법을 찾는 능력을 갖추었다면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 여기엔 엄청난 지혜는 필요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믿음만 가지면 된다라고 합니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뇌는 다양한 방법을 찾아준다. 뭐 시크릿이건 뭐 많은 책에 나왔던 그런 내용들이 그냥 여기는 그냥 간단 명료하고 간결하고 그냥 직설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보고 써놓은 내용인데 뭐냐면 사람은 믿는 대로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판단하냐? 하루 중에 어떤 말을 많이 쓰느냐로 보면 됩니다. 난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난 이렇게 할 거야, 이 방법을 찾고 있어, 찾아서 어떻게 할 거야, 이런 말을 많이 쓰는 사람은요, 그 결과를 얻게 되고, 야 그건 저래서 안 돼, 이래서 안 돼, 그래서 안 돼, 하기 싫어, 피곤해, 귀찮아, 이런 말 하는 사람들은 비참한 결론을 맞게 되겠죠. 몇백 년 동안 이어진 그냥 인생의 진리지 다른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얘기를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목표가 발휘하는 힘을 마구 쓰면 믿음을 잃게 마련이다 라는 부분 아까 읽어드렸는데, 여기서 뭐냐면 사기꾼들도 목표 얘기를 해요. 진짜 성공을 이루는 사람들과 사기꾼들과 비슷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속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 문장에 그냥 딱 걸리는 거예요. 목표가 발휘하는 힘을 마구 쓰면 믿음을 잃게 마련이다. 남발하는 거죠. 허언, 허풍, 허세. 열망은 창조와 성취를 이룰 토대다. 나는 직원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하는 게 싫다. 저도 너무너무 싫어요. 불가능은 실패를 뜻한다. 불가능하다는 생각에 지배당하는 사람은 자기가 옳다는 걸 증명하려고 괜한 변명만 늘어놓는다. 그쵸? 누구나 사람은 본인이 옳거든요. 본인이 말한 게 다 옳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이 옳다는 걸 증명하기 위한 내용만 말하게 됩니다. 망한 사람은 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얘기하고 잘된 사람은 잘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웃기고 신기하고 재밌게도 그 이유가 동일할 때가 많아요. 가난해서 망할 수밖에 없었어. 잘된 사람은 나는 우리 집이 가난해서 잘 되려고 노력할 수밖에 없었어. 이유가 같아요. 근데 결과가 다릅니다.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교육을 받고 똑같은 인생을 살았는데도 누구는 잘 되고 누구는 안 되죠. 이 얘기를 천구백삼 년도에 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좀 해드렸던 얘기인데 천구백팔 년도에 했던 끝은 새로운 시작이다. 카네기는 지칠 줄 모르는 철인처럼 부지런하게 야심을 품고 앞으로 나아가는 일을 첫째, 둘째, 셋째로 여긴다. 그래서인지 성공한 비결을 묻는 기자들에게 시작은 끝일 뿐이라고 이야기한다. 지난 영상에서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너무 좋은 얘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일이 끝냈어, 파티를 하고 즐기고 인생에 뭐 여유를 갖고 어쩌고 저쩌고, 이걸 보면서 헛소리라고 생각했습니다. 일이 잘 됐으면 다음 일을 준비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인생을 즐기지도 못하고, 이 채널은 돈에 대해서 얘기하고 성공과 성취를 위해서 존재하는 채널이에요. 그거에 대한 이야기만 합니다. 하, 저기 말이 안 되는 <laughs> 내용인데 여기에 정확히 나와 있네. 다시 읽어드릴게요. 기회는 불공평하겠지만 결과는 불공평하지 않다. 사실 한 발 더 나아가려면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길 외에는 대안이 없지. 대출 얘기가 나옵니다.
천팔백구십구 년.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장하고 있는 성장률이 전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내용을 읽으려고 지금까지 빌드업 했겠어요? 아, 아니죠. 진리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